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중에 눈 감고 아무거나 막 골라도 정말 잘 쓸 호불호 적고 효과 좋은 제품들 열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N병 이상 최소 반병템인 스킨케어 필요하셨던 분들 보시고 인생템 get 해가세요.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해도 길어지고 있죠. 여름뿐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저녁에도 발라야 하는 뭘까요 여러분? 바로 자외선 차단제. 근데 선크림을 바르면 화장이 밀려요, 잘 안 먹어요, 떠요, 하얘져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선크림 겸 프라이머 포니이펙트 프라임 프로텍트 선베이스입니다. 제가 정확히 세 개 탕탕 비운 제품이고 이거 바르면 피부 화장이 배로 배로 잘 먹어요. 촉촉하고 피부결도 한번 잡아주는 제품. 선크림 고민이셨다면, 화장도 더 잘 먹고 싶다면 더더욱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 립젤리. 립밤을 잘 안 챙겨 발라서 입이 정말 많이 트는 편인데 이 제품은 짜는 형식으로 돼 있어서 위생적이고 또 향도 복숭아향으로 달달해가지고 계속 계속 바르게 돼요. 무엇보다 이 귀여운 하트들 때문인지 자꾸만 손이 가더라고요. 저는 이게 투명색을 갖고 있는데 색깔이 있는 것도 있어요. 위생적이고 자꾸만 입술에 바르고 싶은 귀여운 립밤 찾으신다면 강추. 이건 뭘까요? 이렇게 우다다다 쏟아보면 짠! 클렌징 폼인데요. 무려 개별 포장되어 있는 가루 클렌징 폼입니다. 정말 저의 여행 필수템 무조건 무조건 챙겨가요. 이렇게 작고 가루라서 더 가볍고 휴대성도 좋다는 점, 이것만 해도 정말 좋은데 사용감까지 미친 클렌징 폼이라서 가끔 집에서도 씁니다. 각질 케어가 되면서 피부가 뽀얘지고 애기 같아져서 남친이랑 여행 갔을 때 애기 민나 싹 가능. 이유는 모르겠으나 냄새도 분유 냄새, 애기 냄새라서 너무너무 좋답니다. 꼭 한번 써보시기를 바라는 완전 효자템 되시겠습니다. 정말 거의 저의 매 영상 다 등장하는 직업템, 몸에 바르는 미백크림입니다. 바디용이라서 너무 과하게 촉촉하지도 않고 엄청 확 하얘져서 얼굴이랑 톤 맞추기에도 좋고 바디 메이크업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보이시나요? 이 엄청난 차이가 민망할 정도로 효과적인데요. 샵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이 제품 무조건 무조건 쟁여놓는 저의 찐 애정템 되시겠습니다. 요즘 핫한 라네즈 워터뱅크 크림. 완전 묽은 수분크림은 아니고 제가 느꼈을 때 어느 정도 차있는 영양크림과 수분크림 중간 정도? 그래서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 좋고 이름처럼 수분이 정말 꽉 채워진 느낌이에요. 치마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예쁘잖아요. 꽉 하고 잠기는 제품으로 보기만 해도 수분이 채워지는 것 같은 이 디자인. 민감 피부를 대상으로 이십사 시간 패치 테스트도 하고 또 hypo allergy 테스트도 했는데 합격한 아주 아주 착한 포뮬라의 제품입니다.
초소형 블루 히알루론산이 함유돼 있어서 빠르고 깊게 흡수되는 아주 강력한 리페어 보습 크림 되시겠습니다. 유명한 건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이런 크림 많이 나오지 않나요? 요즘 대세템. 나는 하나를 샀는데 크림 두 개를 산 것 같은 가성비 효율 갑 원 플러스 원 느낌. 그날그날 컨디션 따라서 젤크림과 소프트한 영양크림을 직접 디아이와이로 섞어 바르기 좋은 기능성 비건 크림입니다. 저는 특히 이 제품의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스위스 에델바이스 꽃과 잎 추출물이 가득 담겨 있다고 해요. 리필 용기를 적용해서 이렇게 교체해서 쓸 수가 있대요. 플라스틱을 절감해서 진짜 환경까지 완전 생각한 디자인이라는 점이 주목할 만한 것 같아요. 향 좋은 이런 블렌딩 크림 찾으신다면 완전 완전 강추드립니다. 플로디카 리웨이크 모이스트 트리트먼트. 여러분 정말 잘 쓴 게 보이시죠? 플로디카는 비건 브랜드로 진짜 이것저것 덧발라도 약간 푸석했다면 이 트리트먼트 토너를 약간 흡토로 해가지고 사용해보세요. 바로 푸석함 제로. 프랑스 비건 인증이라고 엄청 엄청 까다로운 그런 인증이 있는데 그것도 받고 또 업계 최초로 미세 플라스틱 프리 인증까지 받은 진짜 완전 제대로 맘먹은 비건 토너예요. 이름처럼 피부를 깨우는 느낌으로 피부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스킨보다는 제가 느꼈을 때 앰플 같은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용해보면 왜 이름이 트리트먼트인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미산성 제품으로 민감성이나 장벽 무너진 피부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일 년? 일 년 반쯤에 선물 받은 것 같은데 요즘 잘 쓰는 제품이에요. 바로 헤어토닉. 미인은 털이 많고 예뻐야 되잖아요. 탈모 예방과 치료 그리고 모발 탄력을 잡아주는 한방 냄새 괜찮으시다면 무조건 사보세요. 저는 한방 냄새를 오히려 좋아하는데 그래서 더더욱 좋은데 시원해지면서 일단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제품이고 이걸 뿌리면 전 그렇게 뿌리가 이렇게 방방 살더라고요. 너무 신통방통한 제품이라서 추천. 머리숱도 더 많아지길 바라면서 매일매일 진짜 요즘 맨날 뿌려주고 있어요. 대용량 촉촉한 물 토너 찾으신다면 완전 추천. 오백 밀리리터 위에 캡을 스프레이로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세수하자마자 뿌리기가 너무 좋은데요. 특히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마구마구 뿌려주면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제 영상에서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휘뚜루마뚜루 온 가족이 써도 좋고 또 토너팩으로 올려두면 피부 진정이 정말 빠르고 확실히 돼서 이게 대용량인데도 계속 쓰게 돼서 금방 쓰더라고요. 너무 순하고 자극이 없어가지고 진짜 어떤 컨디션의 피부에 발라도 어떤 날에 발라도 좋아요. 알로에 베라 잎과 녹차 추출물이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인증까지 진정 보습, 약산성 토너로 산뜻한 사용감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십 가지 주의 성분도 없어서 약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토너 되시겠습니다. 마지막 토너 하나 더 추천! 르누베르 아줄렌 시카 토너. 사실 근데 이 제품은 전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몇 번 올렸었는데 아줄렌 시카 크림이 진짜 좋은데요. 저희 엄마가 크림의 광팬이에요.
여드름이 있는 막내 동생이 사용하기에도 좋고 또 사용감이 진짜 좋은데 저희 엄마는 크림의 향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어, 아마 제 생각에 그게 병풀향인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진짜 다 쓴 공병을 막 맡으세요. <laughs> 근데 단 하나 단점이 있다면 약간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진짜 피부가 사용했을 때 탁 너무 좋은 그런 크림이라서 같은 라인인 이 토너도 사용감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오린비 웰모닝 슬리핑 마스크. 이 제품은 말 안 하셔도 다들 아시죠? 제가 하루 만에 피부 되돌리는 루틴에서도 진짜 입이 닳도록 말씀드린 슬리핑 팩인데 이거는 그냥 없으면 제 인생이 불에, 불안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자취할 때 여러분 친구들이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거를 이제 제가 발라줘요. 그러면 하루 하고 자면은 이제 다음날 어떤 친구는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부담스럽다고 <laughs> 말할 정도로 어떤 피부가 써도 단 하루 만에 빠르고 확실하고 강력하게 미친 슬리핑 팩이에요. 피부가 그냥 매번 쩍쩍 갈라졌었거든요. 근데 이 슬리핑 팩을 진짜 매일 하면서 피부 장벽이 생겨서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 약간 항상성이 유지되는 꽤 단단해진 피부를 갖고 살고 있습니다. 또 저는 이 슬리핑 팩을 흉터에도 정말 효과를 많이 봤는데 비타민이 너무 가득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분홍빛으로 이렇게 변했다가 나중에 없어지더라고요. 나중에 열 몇 통씩 쟁여두는 분들도 봤어요. 온 진심 하늘 다해서 강추, 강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바로 바로 이 클렌징 오일. 제가 향에 진짜 진짜 민감한데 이 제품은 아무따 향이 그냥 미쳤어요. 정말 부드러운 사용감에 색이 너무 예쁘잖아요. 얼굴에 그냥 대는 순간 극락. 아로마 느낌의 향을 좋아하시면 무조건 무조건 데려가세요. 하루의 그 피로가 몽땅 클렌징하면서 그냥 다 풀리고 녹아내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심플해가지고 화장실에 두기에도 예쁘고 진짜 선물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어, 클렌징 오일이 약간 뭐 날까봐 무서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옛날에 클렌징 오일 잘못 썼다가 다 뒤집어졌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친수성 오일이라서 물에 진짜 잘 녹고 또 무겁지가 않아요. 그 막 답답한 느낌의 그런 오일이 아니에요. 진짜 다 쓰기 전에 저 무조건 주문하는 그런 클렌징 오일입니다. 완전 완전 강추. 여러분들의 스킨케어 공병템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